맞아. 저격 들어가자. 오이, 네. 여러분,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뭐지?
보여드릴게.
저격하시면 저희만 좋죠.
좋아요. 아, 이게 왜 돼? 맞습니다. 저희가 좋죠. <laughs> 아니, 지금 이게 아닌데.
저희만 좋죠.
뭐야.
어쩌고 보면은 시참이야.
같이 하실래요?
<laughs> 이게 아닌데.
아니, 저 파티원 다 구했습니다. 4대4. 뭐야.
어쩌고 보면은 시참이야.
슈퍼님, 냉. 같이 하실래요?
어,
아니, 저 파티원 다
아, 얼었다.
뭐야 이 사람.
구했습니다.
얼었다.
4대4. 문 보여줘.
얼었음, 얼었음.
슈퍼님, 냉.
잉글, 잠깐, 얼었다.
뭐야. 뭐해?
던진다, 던진다. 뭐야
얼었다.
뭐야.
이 사람.
뭐해? 문 보여줘.
<laughs> 잉글,
던진다.
뭐야. 뭐해?
아, 실력.
5대5는 안 되냐?
던진다, 던진다.
산타 팟인데. 산타 옷으로 갈아입고 와, 그러면.
<laughs>
아니, 어차피 안 껴.
던진다.
아, 오.
5대5는 안 되냐? 치킨 안 먹는데 직구했다가 보내드릴까요?
산타 팟인데 산타 옷으로 갈아입고 와, 그러면.
아니, 어차피 안 껴. 아니, 치킨을 안 먹는데 어떻게 보내줘요?
기프티콘, 기프티콘.
어딨어?
이모티콘이 먹는다는 뜻 아님?
아니, 아니, 아니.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에임도 좀 이상해진 것 같다. 이게 아닌데.
그렇게 실력으로 에임이 좀 이상해지긴 했어요.
아니야, 순창 콜로.
오!
아, 내가 보여드릴게, 보여드릴게. 아, 순창 콜로.
S, Y. 오! 네! <laughs> 아, 진짜 되면 재밌겠다. 재밌긴 하겠다.
사인이랑 저격을 베샤 인맥이 저렇게 넓었나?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1대1하게 만들어줄게.
정말 대박이다.
잠깐만.
저 호박인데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호박이요?
어, 곧 이기.
어디?
세모카, 아,
누구요?
누구요? 당신이 누구요?
아, 이 소구 저기서 바로 서로 직접으로 가네?
직구방에 이름 말해주세요.
정체를 밝혀라.
살려줘.
뭐야?
그렇지.
뭐야?
Help me, bro. Help me.
다이빙 왜 이렇게?
다이빙하는 곳이라 했더니 진짜 다이빙을 했네.
다이빙 왜 이렇게?
아, 저거 내가 저기 간다.
아파. 아, 잠깐만, 나 떨어지는데? <laughs> 안 돼.
어어어, 어,
어?
룡룡이요?
어, 어,
룡룡이라는 사람이 없는데?
어, 막았죠?
됐다. 뭐가 됐죠?
사이코의 그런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할 수 있다는 걸 믿고 나 갈게.
어?
여기 이렇게.
좋아요.
아, 도와주러 간다고, 도와주러 간다고.
뭐, 어떻게 가?
어?
파이팅.
와, 문!
어그로, 태양꼭대기
<laughs>
어?
지렸죠?
어? 나도 뛰어.
아, 오케이. 이제 다 전멸.
했어요?
아, 진짜, 저 티포.
감사합니다.
야, 레전드 모종삽 아, 우리 팀을 막는
네? 뭐란.
와,
모종삽.
좋아요. 두 번이나.
나.
아니, 두 번 하면 취소 아니야?
여러분, 티포님
아,
아니, 아니.
서버를 한번 봐봐.
한 번만 해도 돼.
아니,
요.
아, 한번 해도 돼요.
네 번이나 했어.
아, 빨리
와, 정말 고마워.
네 번.
끝내라. 저격 좀 하자.
좋아요. 5번이나 해드렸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로. 뭐야.
아니,
감사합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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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니, 뭐야. 나 폭발물 터뜨리고 죽었는데.
<laughs>
이거 해주면, 이거 해주면,
네.
라이브 중에는 캔디 안 보냈는데?
아!
응, 안 돼.
어이, 내가 1등이야.
응.
<laughs>
아, 나 너무 못한다.
아니, 아, 이거 시참을 해야지, 시참.
진짜 이번에 못했는데?
해야지. 야, 티포 차이.
내 어떤데?
좋아요. 돼 있는 상태로 세 번 해줘 시참해야지. 다른 거구나. 오, 아, 진짜 너무, 너무 고마워. 네 번이나.
미국 수업이어가지고.
아하하.
난 그럼 6번.
어?
살려줘.
아, 호박머리 입은 점프 뛰셨는데?
아예, 알겠습니다.
아, 호박님은 저도 같이 가야죠. 아, 이거.
아니, 호박님 그 줄 없는 번지점프 타시면 안 되는데.
<laughs> 나도 뛰어봐도 돼?
<laughs> 낙사.
1대1
어, 이렇게 안
해봤는데, 티포 시참해야지.
보여줄 거지?
아.
뭐야.
있냐?
와, 와, 후원.
이게 뭐예요, 천마님?
레전드.
이게 뭐예요, 천마님? 왜 진짜예요?
호박님, 제가 저도 뛰어드릴게요.
팁.
자, 3, 2,
야, 뭐야, 이거. 1,000원 진짜 감사합니다. 뭐야, 대모.
아, 진짜. 아, 티포님.
1,000원.
굿보이님, 1,000원 진짜 너무 고마워요. 좋아요 눌러드릴게.
티포님, 저 1,000원, 1,000원에
와, 1,000원.
헐헐헐.
환장해버리는 저런 자본주의,
<laughs>
와, 1,000원이다, 1,000원.
감사합니다.
저게 바로 자본주의라는, 저게 바로 자본주의라는 것.
1,000원?
이게 바로 티포지.
와, 우리 저 1,000원 가지고 이제 회식하는 거예요?
네. <laughs> 이게 바로 팁보지.
<laughs> 아이.
<laughs> 내가 뭔데? 응.
티포가 티포지. 그럼 뭐지? 잠깐만 마이크 좀 끌게요.
와, 네메시스보다 위시다.
이겼네.
와, 티포니, 와.
와, 우리 산타팟 어떤데? 우리 산타팟.
와.
친추는요? 친추는 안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 한 개 더 붙이려다 참음. 와, <laughs> 한 개 더 붙였으면. 와, 와.
그냥 오늘, 그날은 이제 회식.
<laughs> 인정, 인정, 인정. 그니까, 그니까.
국방부에서.
<laughs>
<laughs>
응. 와, 진짜 내 진짜 한 번도 안 돌린 거 개간지다.
아, 네, 한 번도 안 해.
렉 한 번, 와, 이긴다.
진짜 개간지다.
<laughs> 그니까요.
티포 저격 재배 성공.
나 시즌 초반에 푸시 겁나 해가지고 3일 만에 레벨 갔는데.
<laughs> 그게 길쭉이지.
어, 뭐야. 야, 문.
됐다.
티포 바보 바보 티포 티포 바보 티포 바보 티포 바보.
뭐야, 문! 문 1,000원! 고맙습니다!
이제 합쳐서 2,000원 됐다.
개쩐다.
이제 따끈따끈 가자.
팁 고마워.
아, 뭐야, 저격 실패했잖아.
아.
하이, 이거.
시참하자고?
네?
시참 9시 하는데. <laughs>
아, 이 진짜.
이번에 받은 단검 스킨 써보겠습니다.
오, 방금. 어, 뭐야, 상대방이
이거.
아, 몰라, 한 판, 예?
513렙이던데?
아니, 천마님, 그니까, 이거 진짜예요? 뭐야.
오, 오이.
상대 심상치 않은걸?
오.
아니, 상대가 나보다
와, 청아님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뭐, 야, 네?
잘할 것 같아.
아, 아, 아,
아니, 오, 우와.
아, 우리 대화로 해볼까요?
와, 크리스마스 선물 뭔데?
아,
저 뭔데?
와, 크리스.
여기서 대화는 총입니다.
나도 크리스.
아쉽게도.
구글 포인트 10,000개로 살 거 있음.
네, 소구가 이름이에요.
10,000개? 와, 진짜 많으시다, 뭐야.
만개.
10,000개. 이야.
랩도 낮아야.
냐옹냐옹, 냐옹냐옹냐옹냐옹, 냐옹냐옹, 냐옹,
513렙인데 핵
응.
냐옹, 냐옹, 냐옹,
아이고, 겁나 잘 쏘네.
어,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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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Help me.
아, 나도 그만아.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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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나도 그만아.
나도 그만아.
지포바보. 아니, 왜 안 잡히냐? 어떻게 1분 동안 안 잡혀?
내가 이거 읽어주셈요.
아, 랭크 1대1이나 한판 돌려야겠네.
읽어드렸어요.
나 뭔가 핵 있을 것 같아.
와.
응.
핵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야, 대박이다.
일본 수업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 일본 수업 너무 안 나오는데?
아유,
잘못 말했다.
읽었어?
막 길주 왔네?
괜찮아요. 다음 판에 나올 거야.
아, 플래그.
아니요, 아니요.
아마도. 이겨주세요.
어?
오이. <laughs>
나니?
어?
키포님, 저 오늘
어?
오씨.
어? 어?
499 키본들 질러서 보여주고 싶어요.
그럼.
시청할 때 오셔서 보여주세요. 이거 안 읽어주면 내 얼굴. 읽어줬어요.
시간이 얼굴을 싫으셨나 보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읽어드렸어요.
헐,
응.
오, 예?
Help me.
예?
아크네미 카타나 보여주고 싶어요.
아니, 핵이야!
있어요.
하나?
진짜요?
아니야.
예?
네. 엄청 쩌는데?
예? 아크카타나요. 예?
아니, 아, 진짜. 끔나 안 하네.
아, 왜 나만 두고
307렙 딸핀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거기서 1,000원 더 땡겨버리기 뭔데? 오, 잠깐만. 근데 이거 헬륨님인가?
아, 핵 맞네, 씨. 아니, 핵, 진짜.
와, 진짜 너무, 너무 고마워요.
오.
잠깐만.
진짜 말로 하면 안 돼, 우리.
후원해준 거 헬륨님이에요?
홀드님 불러와. 홀드 불러와.
짱이다!
핵 진짜로, 아.
아, 안녕하세요. 구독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하근호님.
얘들아,
무기 뭐 잘 쓰세요? 잘 쓰는 건 없고,
핵 아닌가? 핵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핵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이.
팔찌? 그나마? 아니면, 모르겠는데.
팔찌 잘 쓰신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도 잘 쓴답니다.
모르겠어요로 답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모르겠어요. 아무거나 다 잘 쓴다. 저 왜 혼자 남았어요?
네.
왜
티포님 스나 잘 쏘심.
어?
스나? 내가?
실제에서 클러치 각을
<laughs>
저 왜 혼자 저
만들어 준 거죠. 아.
잘 썼으면 좋겠다.
맞음?
<clears throat>
3,000원 후원해줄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구독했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이게 아닌데?
아 솔직히 팀 차이 예.
오이. 소구!
와, 역시 핵이야.
소구 1,000원. <laughs> 너무 고맙다. 고맙다.
다들 부자다. 나 계좌에 770원 있는데?
고마워요.
에헤.
너무 고맙습니다.
어 뭐야 나 죽었어. 여기서
감사합니다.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부자야? 나 계좌에 770원 있는데.
<laughs> 770.
770원 그거 맞아요?
<laughs>
그래도 행운의 숫자긴 하네요.
딴 데서 7원 하나 빼와야 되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7살님. 어서오세요.
유령한테 7원 좀 후원해달라 해야 되나? 아! 아, 아프다!
이게 아닌데? <laughs> 해줘 리액션.
아가 아따 우리 아!
고마워.
<unintelligible>
오늘 로벅스 충전할 수도 있는데? 오, 로벅스 충전 쩐다.
맞아.
<laughs> 김치티야. 우와, 네메다. <laughs> 그럼 9시에 아크카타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오이, 진짜 보여주는 거예요? 짱이다.
난 네메시스가 아닌가 봐.
저도 해주세요. 헬리오님 진짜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소구님 티야. 라이벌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부자야? 나 계좌에 770원 있어.
<laughs> 네, 또 만났는데 상대? 어게인인데?
어.
티포님 팔로우 할게요. 팔로우! 지린다!
맞아.
<laughs> 고마워요.
아, 뭐야, 우리 뿔 있네? 안 들어야겠다, 그러면.
쩐다. 1대1 하고 있는데? 나 계좌에 20원 있어. <laughs>
20원이요? 부자시네?
응. 뭐야, 나 뭐 한 거지? 저 지금 현금 전재산이 딱 3,000원 있는데 후원하면 엄마가 죽일 것 같아요? 에이.
아, 이렇게 돈이 많으세요, 다들.
아, 안, <laughs> 부자다. 안 해도 돼요.
부자다.
아아.
부자잖아, 이거. 아, 왜 또 나 혼자 남았어?
저격 까다가 3대4를 해야 하는군요. <laughs> 아이고.
김씨는 계좌가 없는 거 아닌가.
부자.
아니, 왜 이렇게 다들 부자야?
그니까.
영어 96점? 영어 96점?
<laughs>
나 이번에 기말에서 1점 올라가지고 46점인데?
아, 칼찌하고 싶은데. 어, 이게 아닌데.
어,
살려주세요, 브로들. 응. 응.
아, 진짜.
목소리가 진짜 좋다? 에, 아니야, 아니요. 7,000원 사기당했는데? 에, 왜? 어, 내가 단검 보여줄게, 단검. 던지는 단검. 티포나 올려줘? 나 여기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만 올리는데. 와, 티포님 개 잘해요. 고마워요.
게이머 집밥.
오랜만, 한 달 만이야? 한 달 만이에요? 반가워요. 어서오세요.